안녕하세요. 로엘의 이태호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원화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저희 개인회생 하다 보면 보정권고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는데, 어, 네, 이게 어떤 거죠?
네. 네, 용어가 생소하죠? 개인회생에서 보정권고는 일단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의뢰인들께서 당황하시는 경우도 생기고, 아니 왜 처음부터 잘하면 됐지 왜 보정이 나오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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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잘못해서 보정이 나온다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보정권고를 하면서 판사가 실제적인 관계를 파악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파악한다.
보정권고가 될 사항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해 놓고 제출할 준비를 해 놓을 수 있다 그러면은 절차 진행이 빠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보정권고사항 신청자라면 그러면 누구나 받게 되는 부분인 건가요?
그렇죠. 다 받게 되는 거고요.
네. 채무자 재정 상태나 변제 능력 같은 거를 명확히 요구하려고 하는 절차라고 그러는데, 이 계좌 내역은 뭐, 뭐를 확인하는 건가요?
네. 아, 첫 번째로 계좌 내역을 보정권고를 받아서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네,
은행 내역, 뭐 증권사 내역, 이런 이제 모든 거래 내역을 다 제출을 하셔야 돼요.
네,
거기에서 뭐 이상한 거래 내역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네, 네,
뭐 한 번에 삼십만 원 이상 입출금이 된 내역이 있다든지 하는 것들은 사용처들을 다 소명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이게 왜 지출이 됐고 왜 이체가 된 돈인지를 설명을 하면 되는 거죠.
음. 이 불법 도박 사이트 하시는 사람이 삼십만 원을 거기 충전을 했다, 친인척이나 가족한테 막 증여를 했다, 이런 것도 다 문제 되겠네요.
그렇죠. 개인회생을 하시는 분 중에 순수하지 않은 의도를 가지신 분들도 계셔요.
<clears throat> 아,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필터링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인이나 가족에게 알 수 없는 돈을 송금을 했다라든지 도박으로 탕진을 하거나 뭐 사치품을 사는데 써버렸다든지 이런 것들은 법원에서 소명이 안 되거나 아니면 이런 걸로 판명이 나는 경우에 청산가치로 포함을 시켜버리는 거죠.
네. 네. 그럼 결국은 변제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
변제금이 늘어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탕감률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런 게 다 탕감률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주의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보정권고 받을 때 제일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 게 어떤 거죠?
네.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투명성입니다.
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미리 처분해서 다른 채권자들이 집행할 수 있는 여지를 좀 없앤다든지 이런 의도가 있는 게 아닌지 법원에서 이런 의심을 하지 않도록 만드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뭐 지인이나 가족에게 송금하는 거나 아니면 사치성 소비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주의하셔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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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삼십만 원 그렇게 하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그렇죠. 사실 그게 잘게 쪼개서 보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고요.
네. 네.
생각보다 개인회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용처가 많은 입금 내역이나 이체 내역이나 그렇게 많을 수는 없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네. 네. 대출 같은 거, 신용카드 관련된 부분도 한번 궁금하거든요.
네. 신용카드 내역도 마찬가지예요. 삼십만 원 이상의 결제 내역이 있으면 이게 왜 나간 건지 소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카드깡을 한 게 아닌지 의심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경우에는 꼭 나가야 되는 돈인지 뭔지, 예를 들어서 뭐 아이 교육비라든지 생활비라든지 이렇게 사용이 됐다는 걸 소명을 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음, 생활비, 네, 네. 네, 네. 결국에는 모든 재정 활동이 청산가치로 반영될 가능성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탕감률에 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네. 변호사님, 그리고 개인회생이 특별히 또 빨리 끝나는 경우들은 어떤 것들이 있죠?
재정구조가 간단한 경우에는 당연히 빨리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간단하다. 네.
왜냐하면 검토할 만한 자료들이 많지 않은 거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빨리빨리 보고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양가족이 없는 미혼자다. 부양가족에서 공제할 만한 부분들을 따로 챙겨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고정급여가 있는 직장인이다.
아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계좌 내역이나 카드 내역에서 특별히 이상거래 내역을 발견하기 어려웠다.
카, 카드 내역에서.
그러면 빨리빨리 진행이 되겠죠.
결국에는 이런 경우에는 변제금 산정이 간단하니까 빨리빨리 되는 거고, 부양가족 추가 소명도 없고, 채권자의 분쟁 가능성도 크지는 않고.
맞습니다. 그렇죠.
네.
채권자들도 내역이 간단하기 때문에 굳이 따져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희랑 상담을 통해서 개인회생을 준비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내역들을 미리 좀 준비를 해볼 수 있는 거니까.
네. 변호사님, 개인회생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아, 이것만은 꼭 주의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지금까지 계속 드렸던 말씀의 연장선상입니다. 카드 사용은 필요한 범위 내에서만, 불필요한 지출을 하는 경우에는 의심받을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갑자기 태블릿 피씨를 구매를 했다.
네.
그러면 이걸 구매를 해서 누군가에게 팔아서 현금화를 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고액 소비나 불필요한 뭐 대출이나 이런 거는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법원에서 보정권고가 나올 만한 사항들은 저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미리미리 서류를 준비해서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제출할 수 있도록, 소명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절차가 지연되지 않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하고요.
네. 결국 의뢰인이 자료를 빨리 주셔야 절차도 빨리 진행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처럼 경험이 많은 회사에 의뢰를 하시면 전문가들이 상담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미리 체크를 해놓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진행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가족끼리 사실 금전거래 많이 하잖아요. 뭐 얼마 보내달라, 뭐 빌려달라. 이것도 사실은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건너간 게 아니라면은 가족이나 지인 간의 금전거래는 청산가치로 대부분 반영이 된다고 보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돈을 미리 빼놓거나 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네. 결국 개인회생은 신중함과 투명함이 가장 중요한 거네요.
맞습니다. 개인회생은 어떻게 보면 채권자들의 약간의 희생을 통해서 채무자들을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절차들이 채권자들이나 또는 이제 사회적으로 납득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여야 되는 거죠.
그렇죠.
과소비를 하거나 아니면 돈을 빼돌리거나 하는 사람들이 개인회생을 하는 거를 알게 된다.
네.
채권자들이나 또는 국민들이 알게 된다. 그럼 이제 개인회생 제도 자체 존립에 대한 문제가 또 제기가 될 수 있는 거라서 그런 부분들을 좀 투명하게, 투명하고 철저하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